안녕하세요, 홍진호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다름이 아니라 정시에 관련해서 기본적인 가이드를 좀 해주려고 해요. 정시 원서가 뭐가 중요한데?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그냥 간략하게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에 수능 만점 맞은 공군 있죠? 김형태라는 사람. 제가 고등학교 때 친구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고삼 때도 수능을 되게 잘 봤어요. 그때 이공일육 학년도 수능인데 어 그때도 나름 불수능이었거든요. 이번만큼 불수능은 아니지만 나름 불수능이었는데 그때 원점수가 삼백팔십육 점 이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컨설팅 업체나 막 아니면은 모의지원 사이트 그런 데 가보면은 서울대 빼고는 다 프리패스다 라고 할 정도로 잘 본 시험 성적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가군에는 조금 이제 솔직히 그 성적으로 성대 가기엔 좀 아까우니까 서울대를 넣고, 나군에는 이제 연대, 연고대, 이제 고대 경제를 넣고, 다군에는 뭐 그냥 중앙대 경, 경영 이렇게 딱 넣었는데, 가군 서울대 점수가 부족했죠. 그래서 떨어졌어요. 근데 나군 고려대 경제만 터진 거예요. 연고대 모든 과를 갈 수 있는 성적이었는데 고대 경제만 터져서 그 친구 그냥 재수했어요. 그렇게 재수해서 성대를 갔다가 어, 반수 실패하고, 그래서 이번에 수능 본, 그러니까 총 사수거든요. 허락받고 올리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되게 불우한 케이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최소한 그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아니면은 점, 내 점수는 이 정도인데 살짝 이 정도의 대학교를 간다는 거 조금 슬픈 얘기예요. 거기 가면은 좀 불만족스러울 거예요. 거기 가서 뭐 반수를 한다든지 그런 경우도 많고. 그래서 정시원서, 일단 뭐가 성공한 정시원서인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 고삼 때는 정말 성공한 정시원서였어요. 가나 다군 이렇게 세 개 중에 가군을 이 차 추합으로 붙었고 나 다군은 예비도 못 받았어요. 띠용. 그러면은 사실상 아슬아슬 진짜 하마터면은 그냥 강제 재수할 뻔했다 였던 상황이죠. 근데 이게 뭐가 잘 쓴 건데? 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정말 정말 잘 쓴 거예요. 왜냐? 나는 나 다군에 높은 걸 써서 흔히 저격이라 그러죠. 저격을 했고 가군에는 어찌어찌어찌 안착을 했어. 그래서 결과는 붙었어. 이게 되게 사실 이상적인 상황이거든요. 근데 최악의 정시가 이거예요. 최초합, 최초합, 최초합. 이거 진짜 최악의 정시, 정시예요. 뭐 수능 만점자라면 셋 다 최초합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저 같은 또는 여러분 같은 좀 평범하게 수능을 본 사람들이라면은 세 개 다 최초합이 붙었어? 사실 그거는 어, 성공한 원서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실패한 원서질은 아니지. 근데 성공한 원서질도 아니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재수를 할 때는 원서가 어떻게 됐냐면 성대, 사회과학대, 추합 한 삼 차인가? 근데 그, 그게 되게 많이 도는 거였어요. 성대 사과대 추합, 성대 경영 추합, 중앙대 경영 추합. 그래서 삼 추합으로 아주 성공적인 대학교 정시원서를 썼죠. 생각해보면은 정시원서는 막차, 그러니까 문을 닫고 들어가는 게 사실 가장 성공한 정시원서예요. 근데 그거는 좀 비현실적이죠. 진짜 일 등만 밀려도 내가 떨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잘 알아봐야 된다는 거겠죠. 사실 그래서 정보력이 정시원서의 힘이에요. 그러면 그 정보력을 어디서 얻냐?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학교마다 영역의 반영비가 다른 건 알고 계신가요? 예를 들어 뭐 여대 같은 경우는 수학을 좀 덜 보는 경향이 많아요. 수학을 좀 덜 보고 국어, 영어를 많이 본다든가, 예를 들어 한양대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만 해도 모든 과목이 이십오 퍼센트씩 봤어요. 그러니까 수능 원점수를 보겠다 이 얘기죠. 근데 뭐 성대 같은 경우에는 국영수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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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탐 십 퍼센트 이렇게 본 적도 있었거든요. 제가 입학할 때 그랬어요. 그래서 그 아까 <laughs> 다시 우려서 미안하지만 그 김형태 군이 제 재수 때, 그러니까 이공일칠 학년도 수능에서 저보다 원점수가 오 점이 높았어요. 이공일칠 학년도도 불승이어서 저는 원점수가 삼백칠십 점이었고 이 친구는 삼백칠십오 점이었는데 제가 국영수 점수만으로 따지면 국영수 점수는 제가 오 점이 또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탐에서 이 친구가 십 점이 높은 거죠. 그래서 그 성대 같은 경우에는 국영수를 구십 퍼센트를 보니까 그냥 제가 압도적으로 유리한 거예요. 그 구십 퍼센트를 가산하면 오 점 차이가 구오 사십오 점인데 이제 사탐 십 점 차이 나는 걸 십 퍼센트 감안하면은 십 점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십 점 대 사십오 점. 그러니까 제가 압도적으로 유리하죠. 그래서 저는 경영학과를 갔고 이 친구는 인문대학, 인문대학을 갔어요. 그래서 이 반영비가 엄청 중요해요. 진짜 이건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번에 국어가 어려워서 국어의 반영비가 적은 학교가 터질 수 있다. 이 정도는 공공연한 사실이니까 조금 조심하시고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내신이 들어가는 학교도 있어요. 전형적으로 내신이 들어가는 학교가 연고대, 그리고 뭐 건국대 이 정도가 있어요. 제가 사실 그 고-, 재수할 때 수능을 보고 나서 연고대 낮은 과도 쓸 수 있는 점수가 됐었어요. 근데 연고대를 쓰지 않았어요. 왜 그랬냐면은 제가 고삼 때 겪은 게 있었거든요. 고삼 때 건국대를 진학할 때 제가 내신 점수로 일 점 사 점이 감점이 됐어요. 일 점 사 점. 아, 뭐야, 별거 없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입시 결과를 보니까 저보다 제가 추가 합격 이 차로 붙었고 영 점 사 점 낮은 친구가 사십 등 뒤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영 점 사 점 차이로 떨어졌어요. 근데 저는 영 점 사 점 차이로 붙었어요. 왜냐면 정시는 다 고만고만한 사람들, 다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오-, 온단 말이에요. 막 다 똑같이 생긴 사람들끼리 오기 때문에 그 조그만한 차이, 미세한 차이가 사실 학부를 가르는 결과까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연고대에 이렇게 소신껏 지원하지 못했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모르니 그런 걸 잘 고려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그 내신 반영 비율이 십 퍼센트라고 해요. 십 퍼센트지만 또 거기서 교과 오십, 비교과 오십 해서 비교과는 사실 안 들어간다 치고 교과만 오십 퍼센트 들어간다 하는데 거기서 객관적인 점수가 뭐 일 점 이 점, 절대적인 점수가 일 점 이 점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떨어지면은 진짜 생각보다 큰 차이, 수능 한 문제 정도면 엄청 큰 차이죠. 그 정도의 결과까지 이끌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맞아, 제가 이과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는데요. 사탐 같은 경우에는 표준 점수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표준 점수가 중요하지 않고 대학교 홈페이지 아니면 진학사 그런 데 가보면은 대학교에서 사탐을 절대적인 점수로 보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이걸
변환 백분위? 변환 표준 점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내 백분위를 토대로 표준 점수를 만들어줘서 그걸로 퉁쳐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아예 표준 변환 점수를 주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사탐을 봤는데 표준 점수가 떨어져서 이거는 표준 점수가 불리해서 이거는 이 학교에 못 쓰겠어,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학교에 대해서 잘 알아보세요. 웬만한 그 인서울 학교에는 거의 대부분 하고 있어요. 제가 나머지 학교들은 잘 몰라서 모르겠는데 인서울 학교의 대부분은 다 변환 표준 점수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걸 다 어디서 확인하냐? 진학사 모의지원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설명드릴 거는 이제 추천 사이트입니다. 이제 모의지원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아, 어디쯤 비벼볼 만한가? 내가 어디쯤 저격해볼 만한가? 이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두 가지 사이트가 있습니다. 하나는 진학사 모의지원, 하나는 오르비 고속성장이라는 두 개의 사이트입니다. 이제 각각의 장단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같은 경우는 이용자가 압도적으로 많고 그리고 너무나도 유명해요. 그리고 그 얘네가 이렇게 광고를 해요. 아까 광고를 보니까 예측률, 정확도, 정확성,
뭐 합격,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춘 맞춘.
예측 합격률이 뭐 팔십오 퍼센트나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우리가 이렇게 준 정보로 정확한 정보였던 게 팔십오 퍼센트나 된다 라고 하는데 틀린 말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런 입시 모의 지원 사이트 특성 자체가 되게 보수적으로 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름의 합리적인 기준에 조금 보수적으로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팔십오 퍼센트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어떤 식이냐면 내가 너는 합격할 거야 라고 했는데 너가 합격하면은 합격으로 쳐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십오 퍼센트는 뭐가 해당하냐면 너 합격이라고 했는데 불합격했어. 불합격이라고 했는데 합격이네. 사실 불합격인데 합격이네가 대다수를 차지하겠죠. 그 십오 퍼센트 중에.
보수적으로 측정하다 보니까. 그래서 거의 정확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할 점. 이게 보수적으로 주다 보니까 그 칸이라고 있어요. 영 칸부터 십 칸까지를 주거든요. 이게 확률이에요. 영 칸은 영 퍼센트, 십 칸은 백 퍼센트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게 하나 주의할 게 있는데 수능 만점을 입력을 해도 정말 낮은 대학교에 원서를 써도 십 칸이 안 떠요. 왜냐면 진짜 예측 불허한 상황이 일어날 수 있고, 그러면 자기 회사에서는 이미지가 타격이 되니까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십 칸은 절대 주지 않아요. 아홉 칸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주지 않아요. 여덟 칸도 거의 주지 않아요. 그래서 진짜 안정권은 시작이 거의 칠십 퍼센트가 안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칠십 퍼센트 정도면은 아 진짜 이거는 뭐 길 가다 똥을 밟을 확률? 어, 내가 지금 당장 나가서 한 시간 조깅을 하는데 똥을 밟을 확률 정도라 생각하면 돼요. 거의 안 떨어져요. 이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딱 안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파란색, 초록색, 회색이 있어요. 파란색은 뭐냐면 최초합, 초록색은 뭐냐면 추합, 회색은 뭐냐면 불합 이렇게 줘요. 그래서 뭐 파란색, 초록색 이렇게 반반 주는 경우도 있고 초록색, 회색 반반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모르, 이 정도다, 잘 모르겠다 라고 하는 거죠. 웬만하면 파란색이 뜨면은 거의 붙어요. 왜냐면은 일단 되게 보수적으로 주기 때문에 육십 퍼센트 파란색 이렇게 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육십 퍼센트 파란색, 육십 퍼센트 정도면 붙을만 하다고 했죠. 그래서 여섯 칸 정도면 진짜 안정권이에요. 여섯 칸 정도면 안정권이니까 여섯 칸, 여섯 칸, 여섯 칸 쓰면은 상당히 조금 잘못 쓰고 있는 경우일 수-, 가능성이 되게 높죠. 실제로 제가 고삼 때 건국대 붙었을 때는 건국대 그 무역학과는 네 칸, 네 칸 초록색 네 칸으로 붙었고요. 두 번째 거는 아니 아니야 회색, 회색 세 칸. 그러니까 초록색 네 칸, 회색 세 칸, 그 다음에 회색 세 칸 이렇게 했었는데 붙었어요. 이 초록색 네 칸이 붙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쓸 때는 초록색 네 칸, 초록색 네 칸, 초록색 다섯 칸 이렇게 했어요. 성대, 성대, 중앙대 썼는데 초록색 네 칸, 초록색 네 칸, 초록색 다섯 칸. 그러니까 추추 추합이라고 했는데 다섯, 세 개가 다 맞았죠. 근데 웬만하면 다 맞춰요. 근데 이제 변수 정도를 생각해야 되는 게 그 과가 터질 수도 있다, 빵꾸 뚫릴 수 있다. 이 두 개 정도만 고려하면은 이 진학사가 주는 가이드라인이 거의 대부분 정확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광고 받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진학사를 써볼 때 아, 합격 확률 육십 퍼센트라고? 아, 육십 퍼센트 솔직히 너무 쫄리는데? 아, 내가 일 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육십 퍼센트에 걸어? 이거 육십 퍼센트라고 말은 하지만 육십 퍼센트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추천드리는 거는 한 육십 퍼센트에 사십 퍼센트 두 개?
예. 내가 진짜 죽어도 재수를 하기 싫다 그러면 육십, 육십, 사십 하는 게 맞고, 근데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육십, 사십, 사십. 내가 조금 모험을 하고 싶다, 아니면 난 반수를 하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사십, 사십, 사십 그 정도가 제일 좋고요. 난 재수를 각오해서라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사십, 그래도 사십, 사십, 사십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진학사에서 가장 장점은 그 비싼 거 결, 가장 그 이게 단계가 세 단계 있는 걸로 아는데, 가장 비싼 걸 결제하면은 이제 그 지원자들의 성적을 다 알- 알려줘요. 내가 몇 등인지, 내가 어디에 위치했고 이 정도를 알려주기 때문에 그 정도 대충 보면은 아, 쟤는 그냥 점수가 너무 높은데 그냥 써보내구나, 아니면 얘네는 말도 안 되는구나, 이런 걸 다 알 수 있어요. 그 정도. 그 다음, 그 다음에 오르비 fait 고속분석이라는 모의 지원 사이트인데요. 여기는, 여기는 일단은 오르비가 입시계에 그래도 핫한 커뮤니티죠. 근데 거기서 유명해요. 되게 유명하고 되게 평도 좋아요. 그래서 저도 작년에 써봤는데 그렇게 틀린 말은 안 해요. 다 캔- 제가 원서딜 하는데 그대로 비슷하게 뜨는데 오히려 진학사보다 조금 더 보수적이에요. 더, 더, 더 보수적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둘 중에 하나만 살 거라면은 진학사를 사는 게 낫고, 근데 이제 일 년을 아무래도 투자한 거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두 개 다 사서 두 개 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진학사 같은 경우에는 제, 그러니까 오르비 같은 경우는 제가 막 그렇게 엄청 분석하고 이걸 매달아서 한 게 아니라, 심지어 그리고 학교를 정해서 줘요. 막 서연고, 서성한, 뭐 중경외시 이렇게 단위로 팔기 때문에 조금 제가 본 거는 서성한밖에 못 봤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뭐 피드백을 드리기에는 좀 부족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거 세 가지를 요약하자면, 첫 번째, 반영 비율 잘 봐라. 내신 생각보다 중요하다. 두 번째, 진학사 사라. 세 번째, 육십 퍼센트 엄청 대단한 거니까 너무 쫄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모두 안녕.